본인 병원에서 안 하고 우리 병원 와서 수술하게 돼가지고 그게 아무래도 제 원장님 실력 잘 아니까 잘해주실 거라 믿고.
어, 어. 알겠어요. 알겠어요.
하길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그냥 어떠세요? 수술하신 다음에 느낌이?
생각보다 일어나니까 다 끝나 있었고
아픈 거나 뭐 이런 건 없을까요? 통증?
크게 통증은 없어서 그냥 처방받은 약만 그냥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참고로 카메라를 안 보신 이유가 뭐죠?
좀 <laughs> 부끄럽네요.
Day two.
오늘 며칠 차예요?
오늘 이 일차예요.
어때요, 느낌이?
확실히 하루밖에 안 됐는데 눈 뜨는 게 편하긴 해요.
응. 응. 아, 진짜요?
응. 그리고 이거 붓기 안 빠지면 안 되나?
이마 마음에 들어요?
네. 마음에 드는데? 괜찮은데요?
오늘도 붓기 빨리 빠지라고 재생 레이저 좀 해드릴게요.
네.
괜찮아요?
네.
A few moments later.
느낌 없죠?
네.
근데 이, 이쪽은 정말 아예 안 감으셨구나.
이쪽은 정말 아예 안 감으셨구나.
무서워서 이렇게 못 건들겠어. 물은 살짝 닿게. 물은 다.
이미, 이미 흉터가 거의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주 잘 붙었어요.
음.
The next morning.
오늘 수술하신 지 며칠째시죠?
오늘 일주일 팔 일 된 것 같아요.
팔 일째.
팔 일, 네.
보통 수술하고 다음 날을 하루 정도 휴식하는데 다음 날 출근하셨죠?
출근을 네, 했어요. 그냥 와가지고 원장님이 붕대도 풀어주시고 드레싱도 해주셔가지고 별탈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머리는 한 삼 일째 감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물은 이렇게 닿아도 된다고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젖혀가지고 그냥 샤워할 때 머리 감는 것처럼 감으면 돼가지고 드라이할 때 이렇게 잘 말려주면은.
이쪽은 정말 아예 안 감으셨구나.
저는 뭐 울렁거리거나 뭐 토할 것 같거나 뭐 그런 건 없었어가지고 <laughs> 전혀 없었어요.
전혀.
빠짐? 빠짐이 있, 있나요?
빠짐이 절개를 어디로 찾을 수조차 없네. <laughs>
감각은 아직 없어요. <laughs> 여기는 그대로 됐고 여기만 살짝 묵직하고 조금 찌릿한 느낌 정도?
거긴 다 있고 위에만? 어, 찌릿한.
저는 알다시피 바로 다음날 출근을 해가지고 <laughs> 저는 뭐 힘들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어요.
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거 붓기 안 빠지면 안 되나?
어,
<laughs> 주변에서는 쌍꺼풀 했냐고, 눈 했냐고, 아무래도 좀 올리다 보니까 라인도 커지고 해가지고 쌍꺼풀 했냐고를 좀 많이 물어봤어요.
쌍꺼풀했냐고. 그럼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! <laughs>
만족?
만족합니다. <laughs> 지금은 수술하고 한 달 정도 되었고요. 제가 한 이마거상술은 눈이 뜨는 게 편해지고 수술한 후 흉터도 없이 이뻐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다시 돌아가도 또 하고 싶을 만큼 힘든 수술도 아닌 것 같고요. 지금 이마거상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바로 지금입니다. 리프 성형외과로 오시면 제가 찐후기 더 많이 들려드리고 직접 보여드릴게요. 저의 수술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병원에서 봬요. 안녕!